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장 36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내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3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내가 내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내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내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내 악을 네 머리로 돌려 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신 후 아담과 하와에게 관리하게 하시면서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괜찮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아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뱀의 유혹에 넘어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는 죄를 범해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고 영생하는 존재에서 죽는 존재가 되고 맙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시므이의 이야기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는 모습과 똑같습니다. 아버지 다윗 왕이 시므이를 죽이라는 유언을 남겼지만 솔로몬 왕은 그를 죽이지 않는 대신에 예루살렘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예루살렘 안에서만 살 것을 명령하고 만일 예루살렘 밖으로 나가면 죽을 것을 경고합니다. 본문 37절 말씀입니다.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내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그런데 시므이의 두 종이 블레셋 지역에 있는 가드로 도망갔습니다. 이를 알게 된 시므이는 솔로몬 왕의 명령을 어기고 기드론 시내를 건너 예루살렘을 벗어납니다. 예루살렘을 벗어나 기드론 시내를 건너면 죽으리라는 솔로몬 왕의 경고를 무시하고 가드로 가서 자기 종들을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이 일로 인해 시므이는 솔로몬 왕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시므이가 죽는 이 사건은 죄의 값이 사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그리고 죄의 습성을 떨쳐버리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제단뿔을 잡고 용서와 자비를 구한 아도니야가 은혜를 입고 살았지만 요압은 다윗 왕을 섬기던 처녀 아비삭을 아내로 달라고 욕심을 부리다가 죽임을 당했듯이 시므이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은혜를 입었지만 도망간 종들을 찾으려고 욕심을 부리다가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렇다면 시므이가 죽지 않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내 종이 도망갔으니 주인은 당연히 종을 되찾고 싶은데 이때 어떻게 해야 죽지 않고 종을 되찾아올 수 있을까요? 솔로몬 왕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내 종이 가드로 도망갔는데 어떻게 하면 되찾아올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물어봐야 하고 도망간 종들을 되찾아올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솔로몬 왕에게 부탁해야 합니다. 솔로몬 왕이 자숙하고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가만히 있으면 되고 은혜를 베풀어서 사람을 보내 종을 되찾아주면 감사하면 됩니다. 그런데 시므이는 솔로몬 왕에게 묻지 않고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해결합니다. 솔로몬 왕의 손에 그의 생명이 달려 있는데 솔로몬 왕을 자기 생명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주인 행세를 합니다. 그래서 왕의 명령을 어기고 왕의 경고를 무시합니다. 주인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주인 행세를 하는 것은 죄고 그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시므이처럼 살면 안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도 시므이처럼 산다는 겁니다. 그만큼 죄의 습성은 강하고 죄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나는 죄 앞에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믿고 묻는 겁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십자가 복음을 믿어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종의 자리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기도하며 주인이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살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한 힘과 능력을 달라고 부탁하며 사는 겁니다. 구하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믿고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그 뜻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고 기도로 하나님께 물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십자가 복음을 믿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으니 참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고 기도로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이 땅에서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이 한 주간 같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4월 10일 총선을 통해 국민을 섬기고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시작되는 구역 모임이 말씀의 은혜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구역 모임을 이끄는 구역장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구역 식구들과 더불어 구역을 잘 이끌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라오스의 전승옥 선교사님 위하여 기도합니다. 섬기고 있는 포농 기술학교를 통해 복음이 증거되고 그 땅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각자의 일터에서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며 살아갈 우리 광주 양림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복을 내려주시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풍족하게 거둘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시고, 흩어져 살고 있는 사랑하는 내 가족과 자녀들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오니 믿음을 주시어서 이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이 지치지 않도록 그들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